소각기 운전 방법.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쓰레기가 엄청 모였습니다. 정말 많네요. 우선 이렇게 많은 것을 upper deck까지 올려야 합니다. 과업 시간에 부지런히 하면 얼른 끝나죠. 쓰레기 올리는 일이 엄청 힘듭니다. 소각기실까지 아직도 멀었습니다. 이렇게 소각기실에 오면 판넬이 하나 보입니다. Solid waste와 waste oil 두 가지 모드가 있으며 쓰레기를 태울 것이니 solid waste를 누르면 됩니다. 버튼을 누르면 이제 소각기 시퀀스에 의해 동작하게 됩니다. 저희 배의 소각기는 아이엠오 타입이 아닙니다. 아이엠오 타입이 아니므로 절대 플라스틱을 소각하면 안됩니다. 이천 년 이후 선박은 아이엠오 타입 소각기이고 플라스틱 중 폴리염화 비닐을 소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폴리염화 비페닐은 소각이 안됩니다. 플라스틱을 소각할 수 있는데 그 플라스틱이 폴리염화 비페닐이 아니므로 그래서 보통 선박에서는 생수병만 소각하거나 차라리 플라스틱 자체를 소각하지 않, 않고 육상에 양륙합니다. 이렇게 소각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동안 소각기는 시퀀스에 의해 점화가 되었습니다. Sight glass에서 화염을 보고 소각기 버너와 각종 압력 상태와 누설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소각기 디오 탱크에 기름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레벨 게이지로 확인합니다. 저희 선박의 소각기는 꼭 보일러처럼 생겨서 버너 측에서도 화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염 상태는 좋고 만약 점화가 되지 않으면 필터가 막혔거나 노즐이 불량하거나 igniter가 불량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점화도 되고 소각기 노내 온도가 육백 도가 도달하면 쓰레기를 조금씩 넣어주면 됩니다. 쓰레기를 넣는 것은 부원이 할 것이니 소각기 불만 점화시켜주고 쓰레기 너무 많이 한 번에 넣지 말라고 주의를 주고 다른 일을 하면 됩니다. 그래도 오늘 쓰레기를 태워 기분이 좋습니다.